부목사로 교육부를 담당하던 시절 매해 연말 연시가 되면 제가 늘 하던 사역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교회학교 교사 진용을 갖추는 거였었습니다. 연말이 되고 연시가 되면 하시던 분들이 교회학교 교사로 섬기시던 분들이 내려놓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생기고 더 이상 할 수 없다라고 하는 분들이 계시며 부서를 옮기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렇게 교회학교 교사들을 이렇게 더 많이 채우는 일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여기를 채웠나 싶으면 저기가 비고 저기를 채웠나 싶으면 여기가 펑크가 나는 일들이 많이 있었더랬었지요. 교회학교 교사를 하시라고 권면을 하면 하나같이 대부분의 분들이 완곡하게 거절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일부 예배 때는 대부분 교회학교 선생님들이 예배를, 여기도 우리 지금 중고등부 선생님들 몇몇 분 계시지만 교회학교 선생님을 하라고 권면을 하면 네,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안 그렇지 않아도 하려고 마음 먹고 있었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 분도 안 계십니다. 한 분도 안 계십니다. 그렇게 교회학교 교사 하시라고 권면을 하면, 물론 교회학교 교사뿐만 아니라 무엇이든지 교회에 함께 사역하자고 권면을 하면 그렇게 저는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하는 분 한 분도 안 계십니다. 그런 분들 거절을 완곡하게 거절하시면서 두 가지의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는 제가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하나님, 아직 제가 준비가 안 됐습니다. 또 다른 한 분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제가 많이 부족해서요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묻습니다. 무슨 준비를 어떻게 하실 건데요? 교회학교 교사가 무슨 준비를 해야 되는지 알기나 아시고 준비한다고 하십니까? 라고 속으로 그렇게 말했습니다. 어찌 겉으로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속으로. 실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인 저도 많이 부족합니다. 만약에 그렇게 따진다면 제일 먼저 하지 말아야 하는 사람 1번이 저일 겁니다. 라고 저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모두는 다 부족한 가운데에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합니다. 몇 해 전에 했었던 드라마 응답하라 1988에서 아주 재미있는 장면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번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봤는데요. 저는 몇 번 봤었던 드라마임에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눈물이 나는지 그 보면서도 아, 나 나이를 먹었나? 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응답하라 1988 장면 중에 한 장면을 함께 보시고 그리고 말씀을 잠깐 이어가고자 합니다.
어때, 아빠?
아, 그건 또 어디서 났대?
우간다 선수한테 받았어. 멋있지? 이건 대한민국 선수한테 받은 부채, 이건 적도기니 선수한테 받은 모자, 이건 네덜란드 선수한테 받은 의상.
에.
그리고
아, 이건 또 뭐대?
불쌍한 비둘기 잘 묻어주려고. 불에 탄 것도 있어. 성화대 밑에서 주웠어.
너 알았어. 언덕 넣어라, 언덕 넣어라. 어, 알았어. 아이고, 우리 덕선이 착하네. 천사야, 천사. <laughs> 저기 덕선아, 아빠도 우리 덕선이한테 뭐 하나 줄 것이 있는데.
뭐?
있어봐. 짜잔! <laughs> 우리 덕선이 생일 축하한다. 어미 그나저나 그냥 벌써 초가 18개요. 우리 딸이 언제 이렇게 커버렸을까? <laughs> 아빠 엄마가 미안하다. 잘 몰라서 그래. 첫째 딸은 워치게 가르치고, 둘째는 워치게 키우고, 막둥이는 워치게 사람만 될 줄 몰라서. 이 아빠도 태어날 때부터 아빠가 아니잖니. 아빠도 아빠가 처음 있기. 그렇게 우리 딸의 조카 하죠. 우리 딸내미 예쁘게 잘 컸네. 언제 이렇게 예쁜 아가씨가 다 돼갖고 텔레비전에도 나오고 예쁘게 화장도 하고. <laughs> 그나저나 우리 덕선이 시집갈보면 아버지 서러워서 어찌게 살까?
나 시집 안 갈 건데?
얘 그런 소리 하는 것 아니야. <laughs> 자, 우리 여보 초 붙이고 생일 축하하자. 네? 자. <laughs>
여기 앉은 우리 모두는 2024년을 지금 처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실수도 있고 누군가에는 어려움도 있습니다. 우리 앞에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모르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그 누구도 이미 완벽한 능력으로 지금의 일을 해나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모든 것이 준비된 사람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완벽하게까지는 아니더라도 남들보다 더 준비된 사람을, 남들보다 조금 더 완벽하게 준비된 사람을 세상은 등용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세상의 그러한 눈높이에 맞추고자 더 좋은 대학, 더 좋은 학과를 나오려고 하고 각종 언어를 습득하고 이런저런 봉사활동을 통해 이력서에 한 줄 더 쓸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오늘도 밤이 새도록 노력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세상의 눈높이를 충족시키기 위한 이 땅의 사람들의 노력은 아마 인류의 역사가 마치는 날까지 계속되어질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잘하는 것을 더 잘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하는 것은 놔두고 오히려 못하는 것을 더 잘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 세상이 잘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덩달아 잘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에 어쩌면 더 큰 문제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언젠가 EBS에서 방송한 호모 아카데미쿠스라고 하는 다큐멘터리를 본 기억이 있습니다. 한 학생이 수학보다 영어를 더 잘합니다. 그런데 시험을 앞두고 이 학생에 대한 부모들의 반응이 달라집니다. 똑같이 자신의 자녀가 수학보다 영어를 잘하는 동양인 부모와 서양인 부모가 있는데 어떻게 달라지느냐? 동양인 부모는 너는 영어는 잘하니까 수학 공부를 더해 라고 그렇게 가르치는 반면 서양인 부모는 너는 수학보다 영어를 잘하니까 수학을 공부하면 능률도 안 오르고 하기도 싫어지고 그러면서 이 공부에 대한 전체적인 흥미도 떨어지니까 그럼 네가 잘하는 영어를 더해 라고 그렇게 가르친다는 것이죠. 저도 정작 부모가 되고 저희 아이가 자라나는 것을 보면서 못하는 것을 더 노력해서 그 못하는 것을 잘하는 것만큼 그만큼까지는 끌어올리지 못하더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 올려야 되진 않겠니? 라고 하고 있는 제 자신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공부해야, 그러한 교육이 이루어져야 개인의 능력을 최고치로 끌어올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우리는 생각하지만 정작 그가 잘하고 있는 것을 더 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어쩌면 궁극적인 교육의 방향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세상의 기준에 부합하는 사람을 뽑아 세상은 사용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방법은 그것과는 조금 다르더라. 아니, 어쩌면 완전히 다른 것을 오늘 고린도전서 1장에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지혜 있는 사람, 능력도 있고 스펙도 좋고 외국어 능력도 능통하고 성격도 좋고 재력이 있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선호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 19절에 보니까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세상은 지혜로운 자들과 총명한 자들을 등용하여 그들을 사용해서 최대의 결과를 내고자 그렇게 하는데 오히려 하나님은 그들의 지혜를 멸하고 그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21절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전도에 미련한 것이라고 번역되어진 이 말씀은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어리석게 들리는 설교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설교가 어리석은 것이 아니고요, 그 설교를 어리석게 듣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이죠. 조금 더 풀어볼까요? 설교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말하면 세상 사람들은 흔히 뭐라고 하느냐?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의 그 대화 속에서 그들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교회 이야기, 예수 이야기 하면 넌 또 그 타령이냐? 라고 하는 반응이 나오게 됩니다. 너는 또 교회냐? 너는 또 그렇게 이야기하냐? 라고 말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면 심지어 여기에 있는 우리들끼리조차도 교회 이야기하고 예수 이야기하면 넌 또 그러냐? 라고 하는 바로 이 어리석게 들리는 설교. 오늘 본문 속에 표현해 보면 이 말씀을 뭐라고 하고 있느냐? 십자가의 도라 하고 그렇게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의 도라고 하는 것은 길도자가 아닙니다. 메시지라고 하는 말입니다. 십자가의 메시지.
22절에 보시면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말초적인 표적과 환상과 증거들을 찾는 유대인들. 그래서 예수님한테 뭐라고 하느냐? 표적을 보여봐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증거를 내놔봐라 라고 하는 유대인들. 그리고 머리로만 믿으려고 하고는 헬라인들. 그래서 사도 바울은 23절에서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남들은 미련하다고 하는 그 일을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 남들은 바보 같다고 여기는 그 일, 우리의 사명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한국에서 부목사 시절에 매주마다 커피를 들고 거리에 나가 전도를 했었습니다. 이름도 얼굴도 모르는 분들께 커피와 전도지를 나눠드릴 때 때로 어떤 분들은 반갑게 받아주시고 또 환대해 주시는 분들도 있기는 했지만 대부분은 무시하고 지나가거나 심지어는 멸시와 천대의 눈빛으로 바라보며 지나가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때 늘 생각났었던 말씀이 바로 본문 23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여러분, 작년 우리 church cleaning day 때 함께 나와서 페인트 칠도 하고 그리고 이 바닥도 청소하고 그렇게 했었지요? 기억들 나십니까? 그런데 그날 이곳 로컬 교회 교인들이 많이 나오지 않으셨었는데요. 로컬 교회 교인들 나오신 분들의 대부분이 어떤 분들이었느냐? 머리 허연, 연배 많으신 분들이 대부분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날 사역 다 마치고 식사하면서 뭐라고 했었냐면, 우리 아니었으면 오늘 이 일 어떻게 할 뻔했어 라고 하는 피드백들을 우리가 서로 나누면서 식사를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리 전도 당시에 그때 그 시간에 함께 나가서 커피를 나눠주고 전도지를 나눠주었었던 대부분의 분들은 그 낮 시간에 시간이 되시는 소위 할머니 권사님들이 대부분이셨습니다. 직장이 없으신 어른들이 대부분이셨습니다. 그저 목사가 하니까 순종하며 나와서 손에 손에 커피를 휘휘 저어가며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커피 드세요, 커피 드세요, 전도지 함께 나누어주면서 하셨었던 바로 그런 분. 때로는 그런 분들을 보며 감사하기도 했었고, 그런데 그 머리 허연 분들, 당신의 아들이나 딸보다도 훨씬 어린 사람들한테 무시당하고 멸시당하는 바로 그러한 분들을 보며 죄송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26절의 말씀을 보니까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방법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에 누구를 부르시느냐 하면 세상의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세상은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를 부르며 능한 자가 기회를 차지하고 문벌 좋은 자가 세상의 부귀와 권세를 갖게 되는데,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너라고 지명하신 그 이유는 무엇이냐? 지혜롭지 못하기 때문에, 능력이 없기 때문에, 문벌 좋지 않기 때문에 우리들을 부르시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혜롭지 못한 우리를 부르시고 능력이 없는 우리를 사용하시며 문벌이 좋지 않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만약 우리가 재물이 많고 지혜도 충만하고 능력도 있고 문벌이 좋았을 때 우리를 부르면 우리의 재물 때문에 한 것이고 우리의 지혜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며 우리의 문벌이 좋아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전도지 나누어 줄 수 있었다라고 할 수 있기에 오히려 이 세상에 지혜 없는 사람들, 능력이 없는 사람들, 문벌이 좋지 않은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시어 사용하고 계시더라라고 하는 것이지요. 마치 제가 그때 함께 나가서 그 커피와 전도지를 나누어줬었던 그 할머니 권사님들처럼 전화드리면 항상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제가 무릎이 아파서요. 목사님 제가 당뇨가 있어서요. 제가 허리가 아파서 오늘은 못 나갈 것 같습니다. 라고 하시지만 제가 다음 주에는 꼭 나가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모여드신 바로 그 할머니 권사님들, 그분들을 통해 역사하신 바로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 그래서 날마다 그 매주마다 그 거리 전도를 마치고 함께 모여 손을 붙잡고 기도할 때마다 그 할머니 권사님들이 우시면서 나 같은 것도 필요하다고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시는 그 할머니 권사님들의 고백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성경을 보실까요? 구약의 요셉을 보시지요. 감옥에 갇혀있는 한낱 죄인에 불과한 요셉을 들어 사용하신 그 하나님은 그를 애굽의 총리로 들어 7년의 풍년 동안 그 이후 흉년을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왼손밖에 쓸 수 없었던 장애인 사사 에훗을 들어 모압왕 에글론을 죽이도록 만드시어서 모압의 압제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으며 일자무식인 어부 베드로를 부르시어 예수님의 수제자 역할을 하게 하셨고 히브리 교회의 중심의 자리를 잡게 하셨던 것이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보여주는 핵심 중의 핵심은 어쩌면 바로 예수님이 아니실까요?
이 세상 그 누구도 그분의 탄생에 아무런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여관에 자리도 없어서, 비어있는 방도 없어서 여관 옆에 있었던 그 마구간에서 그분이 태어나셨지요. 그분이 태어나신 것을 목동들, 들판의 목동들과 동물들만이 바라보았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목수로서 지혜와는 거리가 먼 사람이었고 능력과 문벌은 관심도 가질 수 없는 신분의 사람이 바로 그의 아버지였습니다. 그러한 배경을 갖고 태어난 예수님을 통해 당신의 구원 사역을 완성하신 하나님, 아니 그러한 모습으로 친히 이 땅에 오시어서 당신의 사역을 완성하신 바로 그 하나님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의 방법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그러면 지혜도 없고 능력도 없으며 문벌도 좋지 않아서 재물도 없는 사람들의 이 땅에서의 삶은 어떤 모습일까요? 지혜도 없고 능력도 없고 문벌도 없고 재물도 없고 언어도 안 되고 이것저것 건강도 없고 건강도 좋지 않고 하는 사람들의 이 땅에서의 삶은 어떨까요? 제가 지금 나열해 드렸었던 감옥의 요셉, 왼손잡이 장애인 에훗, 일자무식 어부 베드로, 마구간에서 태어난 목수의 아들, 그들의 삶은 과연 복된 삶이라고 스스로 평가할 수 있을까요? 이 땅에서의 다른 사람들의 삶의 기준의 눈으로 보았을 때 나는 너무너무 행복한 삶을 살고 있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들은 매일 저녁마다 나는 뭘 해서 먹고 살아야 되지? 나는 왜 하는 일마다 이렇지? 누구한테 도움을 요청해야 되지? 나는 도움을 요청할 사람도 없는데 나는 어쩌면 좋지? 지혜도 없고 능력도 없으면 문벌도 좋지 않고 재물도 없고 건강도 좋지 않은 그 사람들의 이 땅에서의 삶은 어쩌면 남들에게 드러낼 수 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은 28절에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여러분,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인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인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방법은 29절에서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는 말씀에 함축되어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러한 방법과 이러한 계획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만끽하게 해주시려고 우리를 불러주신 거예요. 나 같은 사람도 필요하다고 하나님은 불러주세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전도사 시절에 섬겼던 저희 교육 목사님 중에 한 분이 교육부 회의를 마치면서 이런 기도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가끔 그 기도를 합니다만 이렇게 기도하시더라고요. 우리가 부족하다는 것을 우리보다 더 잘 아시지만 그렇게 부족한 우리가 필요하다고 불러주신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우리가 지혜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우리가 세상에 내어놓을 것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지혜도 없고 능력도 없으며 문벌도 없는 우리들을 부르시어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게 하셨으니 결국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를 불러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을 사는 우리들의 모든 삶이 은혜인 거죠. 우리에게 지혜가 없음이 은혜입니다. 우리에게 능력이 없음이 은혜입니다. 우리에게 문벌이 없음이 은혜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삶의 모습 이 자체가 우리에게 충족한 은혜가 되어지는 거죠. 제가 좋아하는 찬송가 중에 찬송가 300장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사도 바울이 오늘 30절과 31절에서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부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요구하는 지혜와 능력과 문벌이 아니라 오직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도만이 우리에게 자랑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영광의 성도 여러분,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이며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지혜이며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바로 거기에서만 삶의 능력과 힘과 원동력을 얻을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하나 된다면 세상이 기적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매일매일 일상적으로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매일매일 날마다 새로워지는 삶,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매일같이 새로워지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은 필요 없다고 우리를 이야기하지만 그렇게 부족한 우리를 불러주시는 바로 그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그 하나님의 방법 앞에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시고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